인천 동구 송현동 수문통입니다. 수문통. 수문통이라는 곳은 예전에 바닷물이 드나들면서 배가 들어오기도 했었어요. 예. 네, 여기 수문통에 지금 수문통 지역의 상인들이 바깥에다가 자리를 피고 오늘 영업행위를 하는 겁니다. 오늘 내일 이틀 동안 하는데요. 오후 5시부터 저녁 11시까지.
말이에요. 이 기부 인연설이 전생에서 100번을 만나야 했던 사이였을 수도 있다는 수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 스피커가 설치되어 있어서 DJ가 있어가지고 뮤직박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이렇게 마주하고 같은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건 아마 우리 전생에 큰 인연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들리고 있죠? 네, 여기가 DJ 박스입니다. 오늘 손님 좀 있어요? <laughs> 한 말씀 해주시죠. 아니, 그래도 해줘야지.
아, 구에서 너무 보조 많이 해주시고 배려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이런 자리 마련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 예. 오늘 내일, 이제 주민들의 평가나 우리 상인들의 평가를 한 다음에는 더 좋은 그 아이템을 가지고 진행을 해봐야 되겠죠.
네. 네, 네, 네.
네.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 와, 예. 와, 자리에 꽉 찼습니다.